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새똥을 맞았는데 이게 좋은 징조일까요? 아닐까요?
아니, 그건 아무래도
지난번에 보니까 연기 참 잘하시더라고요.
아니.
아, 씨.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야로를 좀 부렸습니다. 지난번 오디션 때 보니까 제가 연기로 좀 밀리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간절한 마음에 <laughs> 죄송합니다. 좀 봐주세요. 드실래요? 아, 오늘 또 너무 떨리네요.
이기동 씨, 허웅이 씨 들어오세요.
최고보단 최선을 우리 파이팅 합시다. 파이팅.
이기동 씨. 저 이기동 씨 전화도 안 받는데요.
아니, 부탁할 때는 언제고, 씨. 그냥 진행해.
예.
아버지, 죄송해요. 저 같은 삼류가 꿈을 가지는 순간 사류가 되는 거라던데 사류밖에 될 수 없는 아들을 용서해 주세요.